살림살이의 처음이자 시작. 가끔은 요리에 얼마나 진심이고 잘하는지를 알려주는 척도이기도 한 꽤 마음에 드는 주방칼을 소개할게요. 제 영상 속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제 주방 살림의 주연이기도 한 랜티크 프리미엄 식칼이에요. 칼날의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고 멋스럽죠. 절삭력은 높이고 녹에는 강한 고탄소강 설계로 부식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국내에서는 보기 드문 3중 레이어 칼날로 중심 강재는 높은 절삭력을, 외부 강재는 녹을 방지하고 파손에 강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칼날의 디자인과 함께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 손잡이 디자인은 볼수록 쓸수록 마음에 아주 듭니다. 견고한 walnut wood에 동양적이면서도 유니크한 패턴을 새겨 수제칼 느낌이 나는 식칼이에요. 또한 인체공학적 설계로 손목과 어깨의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지금 소개드리는 칼의 또 다른 장점은 가벼운 무게감인데요. 기존에 사용 중인 여러 칼과 비교했을 때 단 198g의 가벼운 무게감으로 장시간 칼질을 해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제 몸이 알아서 1년 넘게 오직 이 칼 하나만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칼날이 끝까지 정교하지 않으면 이렇게 자르기가 어렵죠. 가장 편안한 12도에서 15도 각도의 연마각으로 식재료를 힘주어 자르지 않아도 잘 잘려요. 손잡이에 뛰어난 그립감은 안정적으로 칼질을 도우며 절삭력을 높여줍니다. 마늘을 아주 얇게 편으로 썰 수 있다는 건 칼날이 끝까지 정교하게 살아있고 칼의 핵심인 강재가 우수해서 절삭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토마토나 파프리카 등 무른 재료도 뭉개지지 않고 깔끔하게 잘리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칼 사용 시 식재료가 끼지 않도록 손잡이에 볼스터를 결착해서 칼날과 손잡이 사이 음식물이 침투되지 않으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칼질이 서툴고 어려울수록 절삭력이 좋은 칼을 사용해야 해요. 그래야 손목, 손가락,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칼질을 할 수 있고 또 오히려 다칠 위험이 적어진답니다. 여러 개가 있어도 유독 손이 많이 가는 애정 제품에는 분명 이유가 있어요. 전직 셰프가 만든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주방칼 랜티크입니다. 다가올 추석에 유용하게 사용하게 될 거예요. 수제 주문 제작 느낌이 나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선물하기에도 아주 좋을 겁니다. 또 하나의 평생 살림템 랜티크입니다.